네, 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칠 개월 만에 마닐라로 돈을 뽑으러 갑니다. <laughs> 하고 지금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칠 개월 동안 마닐라를 간 적이 없는데 지금 현재 우리 동네에 은행에 돈을 잘 안 갖다 놓습니다. 빨리 가지 않으면 돈을 뽑을 수 없기 때문에 어, 요즘 돈 뽑기가 좀 힘들어서 아, 오늘은 제가 알라방으로 제가 돈을 뽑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우리가 아, 나 했는데 코로나 그런 거 무섭지 않아. 나는 코로나 무섭지 않아. 어. 네, 저희가 지금 아기 신발을 사라고 우리 동네 지금 신발이 없어가지고 우리 애기 신발을 사러 왔거든요. 근데 들어갈 수나 있을런지 모르겠네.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. Social distance 지키시라고요. 몇 개월 만이지?
몰라.
들어왔어. 거의 다 닫았는데? 어, 에이치앤엠. 먼저 아디다스 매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일도 안 해. 뭐 생각보다 애기 신발이 이렇게 많이 없습니다, 필리핀에 지금. 너무 한산한데 여기 지금? 어. 예. 음. 여보, 좋아? 요.
할 거잖아, 이거.
핵인 싸게 했는데 여보? 또 또. 우리의 목표는 딸아이의 신발이었지만 우리의 입만 채우고 가네. 맛있다.
점심 먹고 싶은 사람! 오.
근데 왜 샐러드는 여기 없?
네, 저희가 알라방을 가서 아기 신발을 구해보려고 노력은 해봤지만 어린아이들 한 살, 두 살 신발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지금 십육 년 동안 필리핀 살면서 알라방이 그렇게 사람이 없었던 건 처음 봤습니다. 많은 가게가 폐업을 하고 가게들이 문을 닫고 사람들이 없는 거를 처음 봤어요. 오, 근데 진짜 정말 충격적인 거는 가게들이 정말 많이 폐업을 했더라고요. 음식점도 많이 문을 닫고 이런 건 좀 처음 봤습니다. 아기 신발을 구하려 갔지만 저희 아기에 맞는 발 사이즈 칠 사이즈 구하기가 없어서 한국에서 구하기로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가격대가 지금 나이키나 뉴발란스 그리고 스포츠 신발 파는 곳들은 세일을 대폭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기본이고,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사시는 게 훨씬 신발이 더 싸다는 거. 필리핀이 절대 싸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이 나이키나 아디다스 이런 게 한국보다 더 비싼 상태라 여기서 아무리 할인을 해도 그래도 한국에서 사시는 게 훨씬 쌉니다. 하, 뭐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나갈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필리핀은 그냥 저희가 칠 개월 만에 지금 동네에서 은행이 돈을 잘 안 갖다 놔가지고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알라방을 가서 돈을 뽑긴 했는데, 음, 빨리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가족들하고 이렇게 나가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 스타벅스도 칠 개월째 못 가고 있고, 외식도 칠 개월째 못 하고 있고, 뭐 어떻겠습니까? 힘들어도 웃어야지. 또 제가 또 뭐 나갈 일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